안녕하세요. 오늘은 순정 내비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운전하다 보면 새로 생긴 길인데 내비게이션에 나오지 않아서 당황했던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 분명 눈앞에 길이 보이는데 화면 속 자동차는 허공을 가르며 달리고 있을 때 정말 난감합니다. 혹은 분명 없었던 과속 단속 카메라가 갑자기 나타나서 놀라기도 하고요. 이런 상황을 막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바로 내비게이션 업데이트입니다. 특히 차량 출고 시에 장착된 순정 내비게이션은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를 해줘야 최신 도로 정보와 안전 운행 정보를 정확하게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순정 내비 업그레이드라고 하면 왠지 복잡하고 어려울 것 같아서 서비스 센터에 방문해야 하나 고민하시는데요. 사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에는 누구나 집에서 아주 간단하게, 그것도 무료로 진행할 수 있도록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하나는 유에스비나 에스디카드를 이용해서 직접 파일을 내려받아 설치하는 방식이고, 다른 하나는 최신 차량에 적용된 무선 자동 업데이트, 즉 OTA, Over the Air 방식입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 방법에 대해 차근차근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보편적인 방법인 USB 또는 에스디카드를 이용한 셀프 업데이트 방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 방법은 대부분의 현대, 기아, 제네시스 차량에 해당하는데요. 준비물은 단 두 가지, 업데이트 파일을 다운로드할 컴퓨터와 데이터를 저장할 USB 메모리 또는 에스디카드입니다. 요즘 출시되는 차량들은 대부분 USB 포트를 지원하지만 일부 구형 모델의 경우 에스디카드 슬롯만 있을 수 있으니 본인 차량에 맞는 저장 장치를 미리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용량은 최신 지도 데이터가 꽤 크기 때문에 최소 삼십이 기가바이트 이상, 넉넉하게 육십사 기가바이트 정도를 준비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준비가 되셨다면 이제 컴퓨터 앞에 앉아서 포털 사이트에 이용하시는 차량 브랜드의 내비게이션 업데이트를 검색합니다. 예를 들어 현대자동차를 타신다면 현대자동차 내비게이션 업데이트라고 검색하면 공식 사이트로 바로 연결될 겁니다. 사이트에 접속하면 내비게이션 업데이터라는 스마트 업데이터 프로그램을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것이 모든 과정의 시작입니다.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실행한 뒤에는 차량 정보를 선택하게 되는데요. 브랜드, 차종, 연식 등을 정확하게 선택해야 내 차에 맞는 최신 버전의 지도와 소프트웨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차량 정보까지 입력을 마치면 프로그램이 알아서 최신 업데이트 파일을 검색하고 다운로드를 시작합니다. 이때 준비한 유에스비나 에스디카드를 컴퓨터에 연결하고 저장 위치로 지정해주면 됩니다. 파일 크기가 크기 때문에 인터넷 속도에 따라 짧게는 삼십 분에서 길게는 한 시간 이상 걸릴 수 있으니 커피 한잔 하시면서 여유롭게 기다리시는 게 좋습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압축을 풀고 저장 장치에 설치 파일까지 완벽하게 옮겨줍니다. 우리는 그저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거죠. 정말 편리하지 않나요?
자, 이제 업데이트 파일이 담긴 유에스비나 에스디카드를 들고 차량으로 이동할 차례입니다. 시동을 먼저 걸어주시고요. 장거리 운행 계획이 있다면 운행 중에 업데이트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업데이트가 진행되는 동안에는 내비게이션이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이죠. 준비한 저장 장치를 차량의 USB 포트나 에스디카드 슬롯에 꽂으면 잠시 후 화면에 업데이트를 진행할 것인지 묻는 안내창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예 또는 업데이트 버튼을 누르면 모든 과정이 자동으로 시작됩니다. 업데이트 시간은 차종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업데이트가 완전히 끝날 때까지 절대로 시동을 끄거나 저장 장치를 강제로 제거해서는 안 됩니다. 업데이트 도중에 전원이 차단되면 시스템에 심각한 오류가 발생할 수 있고 최악의 경우 서비스 센터에 방문해야 하는 번거로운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업데이트가 완료되면 시스템이 자동으로 재부팅되고 익숙한 내비게이션 화면이 나타날 겁니다. 설정 메뉴에 들어가서 지도 정보나 소프트웨어 버전을 확인해보면 최신 버전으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요즘 출시되는 신차에 많이 적용되는 무선 업데이트 OTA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정말 간단해서 사실 방법이라고 설명할 것도 없을 정도입니다. 스마트폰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하는 것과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차량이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으면 제조사에서 새로운 업데이트를 배포했을 때 차량이 알아서 파일을 다운로드하고 설치 준비를 마칩니다. 운전자는 시동을 껐을 때 화면에 뜨는 업데이트를 진행하시겠습니까? 라는 알림에 예 버튼만 눌러주면 됩니다. 물론 수동으로 업데이트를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메뉴에서 설정, 그리고 소프트웨어 정보나 시스템 정보 같은 항목으로 들어가면 업데이트 확인 또는 무선 업데이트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즉시 최신 버전이 있는지 확인하고 다운로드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OTA 업데이트는 보통 지도 정보뿐만 아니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새로운 기능 추가나 성능 개선까지 포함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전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기능이 생겨나는 즐거움을 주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내비게이션 화면 분할 기능이 개선되거나 음성 인식 성능이 좋아지는 식이죠. 이렇게 순정 내비 업그레이드는 단순히 길만 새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차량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전반의 만족도를 높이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특히 과속 단속 카메라 정보나 어린이 보호구역 같은 안전운전 관련 정보는 수시로 바뀌기 때문에 나와 내 가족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정기적인 업데이트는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 년에 두세 번 정도 계절이 바뀔 때쯤 한 번씩 업데이트한다고 생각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 한 번만 직접 해보시면 다음부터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고 느끼실 겁니다. 더 이상 부정확한 지도 정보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쾌적하고 안전한 운전 환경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으로 순정 내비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알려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